17번 2차 방정식이 fx라는 다항식으로 표현되어 있고 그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베타 더한 건 1이고 두 개 곱한 건 6이다. 이때 2차 방정식 얘의 두 근의 곱을 구하라고. 무슨 말인지 좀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차근차근 해보면 fx라는 다항식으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그 다항식은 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이렇게 써 있겠지. 근데 요거를 풀면 두 근의 합이 1이고 두 근의 곱이 6이래. 그러면 내가 fx를 이렇게 쓰면 되겠네. 어떻게? 최고차 항이 a, 그러니까 모르고 두 근의 곱이, 아 이제 합이 1이니까 마이너스 x, 곱은 6, 그러면 플러스 6 요러한 형태인, 그치? 요게 fx라고 내가 생각할 수가 있겠네. 근데 요 f에다가 2x 마이너스 1 이라는 다항식은 x 대신에 2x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다는 뜻이잖아. 그래서 그냥 그대로 집어넣어 주는 거야. 이렇게 2x 마이너스 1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그리고 플러스 6 이렇게. 그러면 얘도 정리하면 a는 앞에 그리고 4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마이너스 2x 플러스 7. 그러면 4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은 0인 거고, 여기서 2도 필요 없으니까 묶어서 바깥으로 빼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는 0이 되는 거네. 그러면 이 안에 있는 건 내가 다 알고 있는 계수들, 즉 실제 숫자들로 표현돼 있으니까 근을 구할 수 있겠지. 근데 구하라는 건 두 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두 근의 곱은 얘분의 얘네. 그래서 2분의 4니까 2 하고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거든. 근데 요게 요렇게 푸는 방법만 알고 있으면 좀 곤란한 경우가 생겨. 어쩌다가 문제가 이렇게 나올 때도 있거든. 뭐 이렇게 돼 있는데 f에 뭐 2033x 마이너스 2022 뭐 이따위로 값을 줄 때가 있거든. 그러면 이거 언제 곱하고 있을 거야? 불가능하잖아. 그래서 요구하는 풀이 방법이 있거든. 어떤 식이냐면 이래. F의 x는 0 그리고 fx 얘가 2차 방정식이라고 할 때 두 근이 각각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f에다가 알파를 넣으면 0이 되는 거지. X 대신에 알파를 넣으면 0이 되는 거고 베타를 넣으면 0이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1이고 알파 베타가 6이다 안 써놓고, 그럼 뭘 원하냐면 2x-1은 0의 근을 구해달래. 그래서 두 근을 곱해달래. 그러면 근이 있을 거 아니야. 그 두 근을 내가 A랑 B라고 해볼까? 그럼 이 A랑 B라는 값은 위에처럼 X 대신에 집어넣었을 때 0이 나오는 거잖아. 그럼 2A-1은 0, 그리고 F에다 2B-1은 0이라고 할 수 있을까? 근데 또 크게 보면 얘 값이 알파랑 똑같아야지 0이 나오는 거잖아. 그래야지 F에 알파를 넣어서 0이 나온다는 위에 전제하고 똑같으니까. 그럼 얘는 또 B, 베타랑 똑같아야 된다고 볼까? 그치? 그래야지만 또 이 조건에 의해서 0이 되는 거니까. 아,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새로운 근, 그치? 새로운 근 A랑 B로 나타내어진 이 2A-1이라는 값은 알파랑 똑같고 2B-1이라는 값은 베타랑 똑같아서 내가 알고 있는 건 알파랑 베타 더한 것과 알파 베타 곱한 값을 알거든. 그러면 A랑 B로 나타내면 A는 2분의 알파 플러스 1이고 B는 2분의 베타 플러스 1이란 말이야. 그래서 두 근을 곱하게 되면 4분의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이 되는 거지. 얘는 4분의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이니까 내가 알고 있는 이 값들을 다 집어넣으면 6 더하기 1 더하기 1이네. 그래서 4분의 8 해서 동일하게 또 값이 2가 나오게 되네. 아, 요 방금 한 내용은 좀 쉽지 않거든. 그래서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네.